맥도날드. 슬로베니아 맥도날드. 우와. 뭐 먹을 거야?
잠깐만.
치킨 bucket, party bucket? Chicken wings? 근데 세트 메뉴잖아.
세트 메뉴. 햄버거 치즈버거밖에 없네.
아니. 여기서 선택을 하고 그렇게 하면 돼.
어. 아니, 그러니까 어떤 건지 내가 저기서 봤던 거랑 다르니까.
여기 있는데 여보? 빅맥이랑 치즈버거, 맥치킨.
아, 이건가 보다. 그치? 맥치킨. 이거 먹을까?
그런 다음에 여기서 meal로 하면 되잖아. 이거 완전 큰 거.
이거. 아니, 아, 이거는 샐러드랑 이런 거 같이 있는 건데.
아, 그래?
Medium.
그래? Medium. 근데 이거 음료수가 medium인데.
Large. Large잖아, L. 아닌가? 아니다. Medium이다.
봐봐.
어.
봐봐.
가서 그럼 또 사줄게, 콜라. 거기 안에 있잖아, 슈퍼마켓.
싫어. 이걸로 해. 50, 50, 그거밖에 안 차지 않. 이거 5.
그래, 이거 해.
5. 그 다음에
응,
이거 필요 없잖아.
응,
4.7.
응,
Done. Is order correct?
응.
Yes. 어?
20번에 갖고 가래? 어, 응. 20번 아니야?
아니, 20번 없는데?
이건가? 이건가?
아니야, 37번. 우리 19. 19번을 가져가자. 잠깐만. 19. 그지? 엔터.
진짜
감자가 무슨 맛이에요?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 맛이에요.
<laughs> 뭔 소리야?
갓 쪄낸 감자를 기름에 살살 볶아서 소금을 후루후루 찍어
<laughs>
먹어봤어?
끊는다. 끊어.